마을과 이웃을 연결합니다. 여기는 마을방송국 단팥빵입니다.
집까지 배달해주는 반찬 가게가 있다.
김치갤러리에서는 엄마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건강하고 맛있는 80여 가지의 국화 반찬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늘 똑같은 밥상 메뉴에 고민이 있으시다면 김치갤러리의 집 반찬을 적극 추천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빨간사과 홍옥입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심리학 잡학사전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심리학 박사 신은삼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신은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노화에 관한 이야기로 첫 방송을 했었죠?
네, 오늘은 얼굴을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굴과 심리학, 평소에 생각해보지 않았던 주제인데요. 심리학에서 논의되고 있는 얼굴에 관한 이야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사람의 얼굴을 볼 때 머릿속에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일단 그 사람이 아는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인지 파악합니다. 만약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인지 바로 알아보거나 아니면 누구인지 기억해내려고 노력합니다. 또 표정을 살피면서 그 사람의 기분을 추측하기도 하고요. 얼굴 생김새로 그 사람의 성격까지 추론해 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의 얼굴을 보고 매력을 느낀다면 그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까지 생겨나기도 하죠. 이렇게 얼굴을 둘러싸고 우리 머릿속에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물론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주제들을 크게 두 가지로 묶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얼굴로 그 사람을 알아보는 것, 그러니까 얼굴 인식에 관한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얼굴 표정, 성격 파악, 매력과 호감과 같이 얼굴을 둘러싸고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게 되는 일들에 대한 것입니다. 따라서 얼굴 인식과 관련되는 이야기는 오늘, 얼굴이 여러 사회적 기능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재미있는 주제네요. 그럼 일단 얼굴 인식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얼굴 인식이라고 하면 이 사람이 누구다라고 알아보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어떤 깊은 뜻이 있는 건가요?
깊은 뜻이 있다기보다는 사람 얼굴을 보고 그가 누구다라고 알아보는 것이 그리 간단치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얼굴마다 두 개의 눈과 눈썹, 하나의 코와 입, 이런 구성 요소가 공통적으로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가 누구인지 어려움 없이 이내 구별하고 알아봅니다. 아주 간단해 보이는 얼굴 인식이 일어나기까지 우리는 일련의 과정을 거칩니다. 일단 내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이 나무, 가구, 건물과 같은 다른 사물이 아니라 바로 얼굴이라는 것을 알아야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는 그 얼굴이 친숙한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판단합니다. 만약 친숙한 얼굴이라면 그 얼굴과 관련된 여러 개인 정보들, 예를 들어서 이름, 직업, 나와 얽힌 과거 역사 등과 같은 정보를 떠올리면서 비로소 그 사람이 누구다라고 알게 됩니다. 만약 보고 있는 얼굴이 친숙한 얼굴이 아니라면 그 얼굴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거나 조금 더 밝은 곳에서 볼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요리조리 다르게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다가 친숙한 얼굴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사람과 관련된 정보가 떠오른다면 그 사람을 알아보게 되는 거죠. 이리저리 봐도 모르겠다 싶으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일련의 과정 중 하나라도 문제가 생긴다면 얼굴을 통해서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얼굴을 보고 사람을 알아보는 과정이 그렇게 복잡한 건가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 간단한 과정이 아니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정밀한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도 좀 놀라웠습니다.
놀라웠나요?
네. <laughs> 그저 누군가를 알아보는 게 우리에겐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지 인식하고 분석할 부분은 아니잖아요. 학문을 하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얼굴을 쉽게 알아보기 때문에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모든 얼굴이 눈, 코, 입이라는 같은 기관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작은 차이를 인식해서 누가 누구인지 알아본다는 얘기가 무척 흥미로워요.
그 부분을 흥미롭게 들으셨다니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심리학자들은 얼굴이라는 시각 자극이 다른 사물들과 다른 방식으로 처리되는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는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눈으로 보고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풍경, 사람, 사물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모든 것을 심리학에서는 시각 자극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표현합니다. 무수한 시각 자극 중에 얼굴을 인식할 때는 눈, 코, 입이라는 각각의 요소들이 생김새에 집중하기보다는 얼굴이라는 전체 도화지에 그것들이 어떻게 배열되어 있고 다른 요소들과 어떻게 어우러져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방식이 정보 처리를 전체 통합적 처리라고 합니다. 즉, 얼굴은 각 구성 요소를 개별적으로 인식하고 분석하는 부분 분석적 처리보다는 전체와 각 요소 간의 관계를 따지는 전체 통합적 처리 방식을 따른다고 봅니다.
네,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아요. 누구 얼굴을 떠올린다고 할 때 그 사람의 얼굴 전체가 떠오르지 눈, 코, 입 부분 부분이 떠오르지는 않거든요. 만약 그 부분 부분을 떠올리려고 한다면 잘 안 떠오를 것 같아요.
맞습니다. 실제 심리학자들이 비슷한 실험을 해봤어요. 보통 유명 인사들이 얼굴 사진을 이용하는데요. 그 사진에서 눈, 코, 입 등의 구성 요소들을 따로 분리해서 얼굴 안에 아무렇게나 배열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사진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잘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 관계가 무너질 때 부분만으로는 인식이 어려운 것이죠. 관련된 것으로 얼굴 역전 현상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은 얼굴 사진을 180도 거꾸로 돌려놓고 그 얼굴이 주인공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에게 보여주면 누구 사진인지 잘 알아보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정말 못 알아보나요?
못 알아본다기보다는 알아보는데 조금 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음,
청취자분들도 지금 한번 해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하면 순수한 효과를 볼 수 없으니까 옆에 누가 있다면 부탁해 보세요. 정방향으로 볼 때와 역방향으로 볼 때 언제 더 쉽게 알아보는지. 이 얼굴 역전 현상은 전체 통합적 처리 방식이 방해를 받기 때문이라고 심리학자들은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각 부분을 통합해서 전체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어려워지면서 얼굴의 부분을 하나하나 분석하는 처리 방식을 사용해야 하는 거예요. 따라서 얼굴 인식이 어려워지고 시간도 걸립니다.
아, 잠깐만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류승룡 배우의 사진을 한번 거꾸로 봐볼게요.
오, 진짜 그렇네요. 잘 못 알아보겠어요. 류승룡 배우가 개성이 강한 얼굴인데도 알아보기가 쉽지 않네요.
자기가 누구 얼굴인지 알면서 해봐도 쉽지 않나요?
네. <laughs> 말씀을 듣고 보니까 얼굴이라는 것이 다른 시각 자극들과는 달리 뭔가 좀 특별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그것이 자연스러운 생각의 흐름이 아닐까 싶습니다. 홍옥님의 의견에 동의하는 심리학자들이 꽤 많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얼굴이 차지하는 위상은 조금은 특별한 것 같습니다. 태어난 지 1시간이 안 된 신생아라고 하더라도 얼굴처럼 생긴 그림을 더 오래 보는 경향이 있어요. 즉, 다른 모양보다도 얼굴 모양의 그림에 더 주의가 간다는 의미이죠.
음,
이틀에서 사흘 정도 지나면 엄마 얼굴에 대한 선호도를 보인다고 합니다. 나아가 생후 3개월 정도 지나면 최근에 본 얼굴과 보지 않은 얼굴을 가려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신기하네요.
갓 태어난 아기가 말을 하거나 걸을 수 없잖아요. 이들이 여러 인지 신체 기능이 아직 미성숙한 상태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러한 사실은 매우 놀라운 것입니다. 아주 어린 아기들이 보는 것은 우리 성인이 보는 것과 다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대한 반응이 이렇게 이른 시기에 일어나고 빠르게 발달합니다. 이것은 얼굴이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시각 자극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제 말에 동의도 해주시고 그 근거까지 말씀해 주시니 기분이 좋네요. 방금 얼굴의 특별함을 얼굴 인식의 발달과 관련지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얼굴이 특별하다는 점을 보여주는 또 다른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저를 인지신경과학자라고 소개했었잖아요.
네.
오늘도 물론 뇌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뇌 과학자들이 유독히 얼굴에 반응하는 뇌 영역을 발견했습니다.
음,
다른 시각 자극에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다가 얼굴 자극을 보게 되면 반응하는 영역이에요. 크게 세 영역이 있는데 이 영역들이 활성화되는 경우가 약간씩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친숙한 얼굴을 볼 때 활성화하는 방추형 얼굴 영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방추형 얼굴 영역이요.
네, 우리가 작년에 노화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측두엽과 측두엽의 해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죠.
측두엽은 뇌의 표면 겉질 옆쪽에 위치한 큰 덩어리를 말합니다. 학자들이 그 덩어리를 다시 세분화해서 이름을 붙였어요. 그 중에서 방추형 얼굴 영역은 측두엽 아래 뒷부분에 위치한 방추회라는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친숙한 얼굴을 볼 때 이 영역이 활성화되어 보통 오른쪽이 왼쪽보다 더 강하게 활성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의 무수한 시각 자극들 중에서 얼굴에 대해서 반응하는 뇌 영역이 있다는 걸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 사실은 우리 뇌가 얼굴이라는 시각 자극을 처리하는 특별한 기제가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고 할 수 있죠.
음.
하지만 이 생각에 동의하지 않는 뇌과학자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방추형 얼굴 영역이 얼굴 자극에 대해서 보이는 특별한 반응을 얼굴에 대한 뇌의 특별한 기제라고 보기보다는 얼굴에 대한 시각적 전문성 효과라고 봅니다.
시각적 전문성 효과라.
얼굴이라는 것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항상 보고 익히는 것이기 때문에 누구든 나름의 전문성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아주 작은 차이라도 찾아내고 그것을 이용해서 얼굴을 구분하는 기술을 우리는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얼굴에 대한 시각적 전문성이라고 본 것이에요.
이게 사람이 갖고 있는 전문적인 기술의 영역인 거군요.
우리 사람은 생각보다 많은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연구자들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새나 자동차의 사진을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보는 새 전문가와 자동차 전문가들을 초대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이 주된 관심사는 이 전문가들이 자기 전문 분야인 새와 자동차 사진을 볼 때 그들이 방추형 얼굴 영역이 활성화될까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은 새와 자동차 사진에 대한 시각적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얼굴 사진을 본 것도 아닌데 이들이 방추형 얼굴 영역이 활성화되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뇌과학자들의 주장은 방추형 얼굴 영역이 친숙한 얼굴에 대해서 반응하는 이유가 우리 뇌가 얼굴을 특별한 방식으로 다루기 때문이 아니라 얼굴에 대한 시각적 전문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헷갈리시나요?
네.
<laughs> 제가 이 실험을 말씀드린 것은 얼굴이 특별함에 대해서 다른 견해를 갖고 있는 학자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이런 실험들도 하는군요. 지난번에도 느꼈지만 인지신경과학의 실험들은 신기한 것이 많네요. 그런데 방추형 얼굴 영역이 얼굴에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니 좀 헷갈리긴 하네요.
방추형 얼굴 영역은 친숙한 얼굴을 볼 때 활성화됩니다. 이건 확실해요. 그런데 그 활성화의 이유를 어떻게 보느냐가 학자마다 다르다는 것이죠. 얼굴이라는 시각 자극이 특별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견해와 특별하기보다는 단지 우리가 얼굴에 대한 시각적 전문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견해가 대립한다라는 거예요. 같은 사실을 두고 그것의 진실에 대한 생각이 다른 것이라고 할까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여러 가지 시각 자극 중에 얼굴이라는 자극을 특별하게 다루기 때문인지 아니면 우리가 얼굴에 대한 시각적 기술을 가졌기 때문인지에서 의견 차이를 보이는 거네요.
네.
그렇게 구분지어서 얘기해 주시니까 이해가 좀 더 되는 것 같아요. 얼굴 얘기를 계속하다 보니까 생각나는데 사람 얼굴을 잘 못 알아보는 일도 있잖아요. 안면 인식 장애라고 하나요?
얼굴 인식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실제 있죠. 유명 인사들 중에서도 이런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동물학자인 제인 구달도 탤런트 오정세 씨도 사람 얼굴을 잘 알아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오정세 씨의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을 TV에서 봤어요. 얼굴 인식의 어려움이 드라마 소재로 사용된 경우도 있었죠. 저는 안면인식 장애라는 용어보다는 사실을 적시하고 같이 중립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얼굴 실인증 또는 얼굴 인식 결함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으면 합니다.
얼굴 실인증이요.
왜냐하면 우리가 장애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되면 그 용어로 인해 선입견, 편견 같은 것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뭔가 큰 병이 있는 사람들이고 타인의 도움 없이는 독립적인 생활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맞아요.
서양에서는 얼굴 실인증을 말할 때 prosopagnosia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용어 역시 장애라는 의미보다는 결함이 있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장애와 결함이란 단어는 의미가 다르고 뉘앙스에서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얼굴 실인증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실인증이라는 말이 인식을 못한다는 말인가요?
네, 말 그대로 인식 기능을 상실했다는 의미이죠. 기억상실증, 실어증과 같은 용어가 있잖아요. 기억을 또 언어를 상실하듯이 인식 능력을 상실한다는 것이에요.
음,
그런데 이 상실의 정도가 사실 너무 다양해요. 아주 경미한 얼굴 인식 결함의 예는 제가 자주 봅니다. <laughs> 저와 매우 가까운 사람이 이 경우에 해당하거든요. 이 경우는 얼굴 이외의 것들이 변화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헤어스타일이나 화장이 많이 달라졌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장소에서 그 얼굴을 보게 될 경우 잘 알아보지 못합니다. 영화배우나 탤런트가 자기 캐릭터에 맞게 외모나 복장 같은 것을 바꾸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이런 경우 바뀌었을 때 잘 못 알아봅니다. 이렇게 경미한 경우와 달리 정말 말 그대로 얼굴을 보고 누구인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유명한 작가이자 신경과 의사였던 올리버 색스가 있었죠. 색스, S-A-C-K-S예요. 잘못 발음하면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laughs> 제가 올리버 색스는 잘 몰라도 이런 주제를 다루는 뷰티 인사이드라는 드라마를 인상 깊게 본 적이 있습니다. 서현진 배우와 이민기 배우가 주인공이었어요.
저는 그 드라마를 본 적은 없는데요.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얼굴 실인증을 얘기할 때면 꼭 언급되는 드라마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올리버 색스로 돌아가 볼까요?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그렇지만 일생 동안 활발한 저술 활동을 하면서 신경과적 이야기들을 전 세계 대중에게 알리는데 공헌을 많이 하셨습니다. 얼굴 실인증에 대한 이분이 자전적 글이 있어요. 이분의 문제는 아마도 태어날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별 문제의식을 못 느끼다가 크면서 같은 반 친구들을 못 알아봐서 당황해했고 그들이 오해로 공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안타깝네요.
하지만 아주 친한 두 친구는 알아봤다고 해요. 한 친구는 두터운 눈썹과 얼굴에 있는 두꺼운 점으로 알아봤고 다른 친구는 마른 체구에 키가 크고 머리색이 빨갛다는 특징으로 알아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굴의 세부 특징이나 신체적 특징을 보고 친구들을 알아봤던 것이죠. 비록 얼굴을 보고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했지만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사람들이니만큼 나름의 방법을 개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얼굴로 그 사람이 정체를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는 목소리나 몸짓, 걸음걸이와 같은 개인적 특징으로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본다고 합니다.
혹시 이 증상은 얼굴에만 국한된 것인가요? 다른 사물을 인식하는 데는 문제가 없나요?
사물보다는 장소를 인식하는데 문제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내가 사는 집, 내가 다니는 직장과 같은 장소를 보고도 그것이 어디인지 알아보는 데에 결함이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흥미롭게도 얼굴 인식 결함이 장소 인식 결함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음.
이 부분은 언제 얘기할 기회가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올리버 색스는 이렇게 극심한 얼굴 실인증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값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이분의 이름을 들어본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라는 책을 출간하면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되었죠. 저는 이분이 자전적 글을 읽으면서 올리버 색스에게 자기를 알아보지 못한다고 화를 냈었을 수많은 사람들을 생각했습니다. 분명 오해로 빚어진 일인데 그 공격을 받아낼 수밖에 없었던 색스는 어땠을까? 이 세상에 올리버 색스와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을 때 겪을 수밖에 없는 오해와 상처. 다시 한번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닐 수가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좀 더 열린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굴 실인증의 사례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런 결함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나요?
얼굴 실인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연구마다 수치가 약간씩 다르지만 작년에 콜텍스라는 학술 저널에 발표된 논문 결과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33명 중 1명꼴로 얼굴 실인증이 있다고 의심할 수 있대요. 구체적으로 이 연구에서 경미한 사례의 얼굴 실인증이 47명 중 1명으로 나타났고 심한 사례는 108명 중 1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이 주제에 대해서 강의를 할 때 보면 자기가 그렇다 또는 친구가 그렇다고 털어놓는 학생들이 꼭 있습니다.
아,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군요.
네, 오늘부터 잘 관찰해 보세요. 본인이 그렇다고 느껴왔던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주변이 가까운 분들 중에도 얼굴 인식이 힘든 분이 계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을 뵈면 오해하지 말고 핀잔 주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여 주세요. 저도 이런 생각을 하면서부터 아까 언급했었던 그 사람에게 핀잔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얼굴이 특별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얼굴 실인증도 얼굴이 특별함을 뒷받침해주는 하나의 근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물들이 있는데 유독 얼굴을 못 알아보는 결함이 있다는 것은 얼굴이 우리 인간에게 특별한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냐는 주장이죠. 이미 말씀드린 얼굴 역전 현상, 방추형 얼굴 영역과 더불어 얼굴 실인증과 같은 것들은 얼굴이 차지하는 특별한 위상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얼굴 실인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
대부분의 얼굴 실인증은 선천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뇌의 발달 과정에서 뇌세포 간의 연결에 이상이 생겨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도 있는 것 같고요. 올리버 색스의 글을 보면 자기 어머니가 얼굴 실인증이 있었던 것으로 의심하고 있거든요. 어머니께서 병적으로 수줍음을 많이 탔고 인간관계가 극도로 제한되었다고 합니다. 타인의 얼굴을 알아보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우리는 색스의 어머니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경우와 달리 얼굴 실인증이 후천적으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얼굴 담당 뇌 영역이 손상되었을 경우 발생할 수 있겠죠. 만약 뇌졸중으로 방추형 얼굴 영역이 손상되었다. 그러면 그 손상 시점부터 얼굴 인식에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선천적인 경우보다 더 힘들 수가 있어요. 어떤 능력이 처음부터 없던 사람과 달리 있다가 갑자기 없어진 경우니까요. 본인이 느끼는 혼란이 엄청 크겠죠. 미국의 경우 이런 사례는 3만 명 중 1명꼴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혹시 치료는 가능한가요?
심한 얼굴 실인증의 경우에는 아직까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미한 경우에는 얼굴과 관련된 것들을 잘 연상할 수 있도록 하는 인지훈련 방법들이 개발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훈련 방법들이 많이 개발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심리학에서의 얼굴 인식에 관해 신은삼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인지심리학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우리 사람에 대한 지식도 얻게 되었지만 사회적 관계 속에서 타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해야 하는지도 좀 더 깊게 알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에게는 이 시간이 얼굴 인식에 관한 심리학적 이야기들을 정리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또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저 스스로가 이 주제에 대해서 더 깊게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엔 어떤 주제가 기다리고 있나요?
처음에 간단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굴과 매력, 성격 추론, 표정 읽기 등과 같은 얼굴의 여러 사회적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주제도 재미있겠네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